안녕하세요. 오뚜기 쥐니 쥐니입니다. 머리가 많이 자랐어요. 지금 마지막 항암 한 지는 팔 개월 조금 넘었고, 처음에 너무 곱슬로 지저분하게 자라서 좀 다듬었어요. 아직 여기는 너무 뻗쳐가지고 한 계속 이렇게 뒤로 넘겨줘야 돼요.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저의 유방암 치료 과정과 표준치료가 끝난 뒤에 다짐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우선 어, 유방암 치료 과정을 저 나름대로 정리를 해봤어요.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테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으니까 대략적으로 유방암 표준치료 과정을 음, 말씀드릴게요. 가장 먼저는 당연히 검사를 진행해요. 어, 유방 촬영, 초음파, 조직검사, 엠알아이, 씨티, 뼈스캔 등을 하게 되고, 병원에 따라 혹은 주치의의 판단에 따라 유전성 암에 대한 발병 가능성을 진단하는 브라카 검사나 전신에 걸쳐 암이 퍼져 있는지 여부를 알 수 있는 펫시티, 그리고 항암치료 시행 여부를 결정하는 온코 검사 등을 추가로 진행할 수도 있어요. 검사 결과에 따라서 수술을 먼저 진행하고 항암을 할 수도 있고, 병변 크기가 큰 경우에는 수술 전에 선항암을 함으로써 수술 범위의 축소를 기대해보기도 해요. 음, 부분 절제 수술, 즉 기존의 유방을 전부 제거하는 게 아니라 일부 보존하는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아무리 수술을 하더라도 유방 내에 보이지 않는 잔여 암세포가 남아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방사선 치료를 받아야 해요. 방사선 치료 후에는 수술 경과와 암 타입에 따라 호르몬 양성 타입인 경우는 항호르몬 치료, 허투 양성의 경우는 표적 항암 치료, 그리고 삼중음성의 경우는 젤로다라는 경구 항암약을 복용하기도 해요. 어, 제가 대략적으로 설명을 하기는 했는데 제가 전문 의료인이 아니다 보니까 어, 얼마든지 개개인에 따라서 치료 순서나 방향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 설명은 아, 대략 그렇구나 하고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의 경우는 유방 촬영, 초음파, 씨티, 엠알아이, 뼈스캔, 그리고 브라카 검사를 진행했었어요. 조직 검사도 당연히 했고요. 암 타입은 삼중 음성이었고, 어, 씨티에서 봤을 때는 림프절 쪽이 좀 비대해져 있다고, 어, 전이가 의심돼서 림프절 세포 검사를 추가로 진행했었는데.
다행히 암으로 나오지는 않았어요. 세포검사는 조직검사와는 달리 정확도가 다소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어서 걱정이 되기는 했는데 그래도 암으로 나오지 않았어서 다행이었고 저 역시 그냥 암이 아닐 거라고 그렇게 믿기로 했어요. 예상되는 병기는 이 기였어요. 감사하게도 브라카 유전자는 없었고, 어, 뼈전이도 없었어요. 근데 문제는 암 크기였어요. 초음파나 씨티상으로는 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두 개의 종양이 확인되었었는데 엠알아이를 찍어보니까 씨티상으로 보이는 그 삼 센티미터 그리고 음, 일 센티미터의 두 개의 종양이 밀도가 높은 거고 이 둘을 포함하는 범위에 상피내암처럼 넓게 퍼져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엠알아이에서 확인되는 암의 총 크기는 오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제거해야 되는 부위가 워낙 이렇게 넓다 보니까 육 개월 동안 항암 치료를 먼저 하고 수술을 받게 되었어요. 저는 에이씨라고 불리는 항암제 아드리아마이신과 엔독산 이거 네 번, 그리고 티씨로 불리는 항암제 탁소셀 네 번, 총 여덟 번의 항암 주사를 삼 주 간격으로 맞았어요. 그렇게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를 항암 치료를 하면서 보냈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드디어 수술을 하게 되었어요. 유방을 보존하는 부분절제술이 가능하다고 해서 부분절제 수술 받았어요. 근데 예상치 못하게 수술 후에 조직검사 결과에서 경계 단면에 그 암 경계 단면에 암이 발견돼서 이월에 추가로 재수술을 한 차례 더 받았어요. 완전관해 케이스가 아니었기 때문에 젤로다 당첨. 삼 주 정도 회복기를 가진 뒤에 방사선 치료와 젤로다 복용을 같이 시작을 했어요. 방사선은 치료 자체는 오 분도 안 걸리는데 이제 매일 같은 시간에 병원을 가야 되기 때문에 가까운 병원에서 육 주 동안 이제 삼십 회 받았어요. 네, 먹는 항암약 젤로다 같은 경우에는, 어, 수술했던 병원에서 처방받았는데 항암 주사처럼 삼 주 사이클로 진행이 돼요. 이 주간 매일 아침 저녁으로 복용을 하고 그리고 일 주 동안 휴약기를 가지면서 컨디션을 회복하고 그렇게 치료를 했어요. 어, 이것도 총 팔 회, 그러니까 육 개월 정도 복용을 했고
마침내 이천이십이 년 팔월 구일 길고 긴 표준치료가 끝이 났습니다. 아.
물론 치료가 끝났다고 해서 바로 암 이전의 몸 상태로 돌아가지는 않더라고요. 여전히 손발은 터져 있고 금방 피곤해지고 그래요. 그래서 요즘은 운동도 조금씩 하면서 어, 오랜 치료로 이제 약해진 체력을 회복하고 있는 단계예요. 처음 진단받았을 때만 해도 뭔가 끝이 없는 어두운 터널을 그냥 그저 헤매는 기분이었는데 결국 시간은 흐르는 거더라고요. 시간이 흐른다는 사실 역시 감사해야 할 일이라는 거를 암을 겪으면서 처음으로 깨달았어요. 한 발 한 발 걷고 또 걷고 어쩔 땐 기어가기도 하고 때로는 뛰어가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어느새 그 터널의 끝에 다다라 있었어요. 물론 그 끝에 이르기까지 결코 저 혼자가 아니었어요. 가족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진심 어린 응원과 기도와 보살핌을 보내주셨고 제가 완전히 무너지지 않을 수 있게 손을 내밀어 주었어요. 저와 함께 해준 모두에게 정말 정말 감사할 일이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는 오뚜기처럼 잘 버텨와준 저 스스로에게도 감사해요. 고생 많았어. 잘했어. 대견해. 사랑해. 끝은 또 다른 시작이라는 말이 있듯이 어, 병원에서 받을 수 있는 치료는 끝이 났지만 저 스스로 건강을 관리하는 거에 있어서는 시작점에 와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까지는 수동적으로 주어진 치료를 받았다면 이제는 오롯이 제 몫이 된 거죠. 솔직히 두렵기도 하고 걱정도 돼요. 그래도 잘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것도 앞으로 잘 해나가기 위한 새로운 도전이자 경각심을 잃지 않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기도 해요. 여러 암 관련 책에서도 나와 있고 저도 나름대로 생각을 해봤는데 건강을 지키기 위해 앞으로 제가 특히 신경 써야 될 부분은 크게 세 가지인 것 같아요. 건강한 식단, 꾸준한 운동, 마음 다스리기, 스트레스 받지 않기, 스트레스 관리하기. 물론 세 가지를 다 잘 해낸다고 해서 제가 재발이나 전이에 있어서 백 퍼센트 자유로울 수는 없겠죠.
그래도 최소한 후회는 하고 싶지 않아요. 각 부분 부분마다 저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앞으로 그래서 제가 그동안 치료받았던 기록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이렇게 해나가는 과정들도 보여드릴 것 같아요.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또 조금이라도 누군가에게라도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있는 만큼 더 책임감 있고 강건하게 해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 같이 힘내서 잘 헤쳐나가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엔 또 다른 주제로 이야기해볼게요. 감사합니다.